음, 오늘 뭐 필 받은 김에 동영상을 몇 개 잘라서 올리겠습니다. 누가 당신을 폐업으로 이끌었는가? 뭐 제 경험도 있습니다. 딱 십 년 전이에요. 저도 이천구 년에 병원 폐업했습니다. 강남병원 폐업하고 지금 세월을 돌이켜보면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제가 나이가 사십 대 초반이니까 지금 오십 대 초반이니까 십 년이 딱 지났죠. 그래서 많은 뭐 그때 뭐 너무 경제적인 것도 잘 몰랐고, 원장님 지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왜 폐업 상황에 몰렸는가? 응? 누구의 탓인가? 누구 탓입니까? 뭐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의 모든 공통된 고민입니다. 치킨집을 하든 뭘 빵집을 하든 슈퍼를 하든, 그죠? 카센터를 하든 뭐죠? 경쟁업자, 우리 치면은 바로 건너편이나 근처에 생겼던 병원들, 어떻게 보면 동료 수의사죠. 이들이 나의 몫을 뺏어가기 때문에 나는 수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폐업 위기에 몰렸다. 그것도 하나의 원인일 수 있죠. 또 하나는 뭡니까? 음, 경기가 안 좋아서, 시대적 상황, 우리 구조적인 수의사의 뭐 어떤 문제, 또는 뭘까요? 우리 스스로 뭐 덤핑이나 이런 가격 제한 못한, 우리끼리 못한 문제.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이런 걸 대처 못한 내 자신의 탓이 크죠. 그래서 저도 수의사들이 보면은, 근데 이런 거는 자본주의에서 비일비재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뭐 대학을 그냥 졸업했지만, 대학을 졸업해서 사회에 나와서 경제활동을 하는 거에 있어서 성공, 성공이라는 것이 뭐 또 다른 분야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어떤 면, 어떤 분야에서 안정적으로 선점하는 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죠. 나머지 중간층, 중간 이하는 오 년 내 폐업, 삼 년 내 폐업이죠. 뭐 업종에 따라 다르지만 우리도 이런 위기에 몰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직접적으로 나한테, 그럼 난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열심히 하는데 왜 위기 상황이 오고 수익률이 점점 떨어지느냐. 이게 수익률의 싸움이죠. 수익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해서 전문 서비스라든 물건을 팔든 해서 이, 이익을 남겨야 되냐. 이익이 축적되고 계속 쌓이면은 해피한 거잖아요. 그걸 모아서 또 그게, 그게 큰 돈이 되고, 그걸 또 내 사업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뭐 그걸 딴 데 모았다가 투자하거나 근데 수익률이 점점 떨어져서 적자까지 나, 이제 똔똔된 상황을 지나 적자까지 난다. 이렇게 되면 폐업을 생각하죠. 우리는 얼마입니까? 뭐 순수익 오백 이하면 폐업을 생각할 때가 되죠. 왜? 자기 자본 투자하고 오백 정도면은 딴 데 가서 페이닥을, 페이닥도 쉽지는 않습니다. 뭐 그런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분들이 많아요. 심심찮게 올라오고 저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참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뭐 수의사 대출도 땡겨서 못 갚은 상황에서, 그렇죠? 그런 분들이 제 보기에는 한 오십 퍼센트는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럼 누굴 탓할 것인가? 근처에 크게 들어온 병원들, 싸게 덤핑하는 병원들 손가락질만 하실 거예요? 네? 그럼 당신이 폐업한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박수치거나 뭐 격려해주거나 위로에 술 한잔 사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저도 느끼는 거지만 가장 중요한 게 이 자본주의의 치열한 사회에서 생존하는 법을 다시 배우셔야 돼요. 저도 이걸 뒤늦게 사십 중후반 때 알았어요. 뭐 지금도 뭐 더 배우고 있는 과정이지만 세상은 누구도 쓰러진 자, 자, 당신을 일으켜주지 않아요. 스스로 일어나야 되고 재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재교육을. 내가 이 분야에서 성공을 못한 이유는 뭐냐면은 성공 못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응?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수익을 쫓아서, 그러니까 내 이익을 쫓아서 열심히 자기 분야에 미친 듯이 몰두하셔서 열심히 다 하셔서 수익성을 가지, 수익률을 꾸준히 유지를 못했기 때문에 폐업 위기에 몰리는 거예요. 그 원인은 다양하지만, 네? 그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소비자, 이 자본주의에서 소비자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버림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뭘까요? 어? 언제까지 한번 충성 고객이 영원한 당신 병원의 충성 고객이 아니죠. 왜? 딴 사람 심리는 다 그렇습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지만 그 절대 충성이 있는 사람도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들은 늘 변동 유동합니다. 왜? 딴 데는 병원에 더 크고 스태프도 많고 친절하고 싸. 그 실력은 일반 아마추어 보기에 비슷한 것 같고, 그럼 누구 어디를 선택하겠어요? 편하고 쾌적하고 좋은 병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병원이 점점 수익률이 떨어지고 가져가는 게 적다 싶을 때는 뭔가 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주변에 잘 되는 병원들을 돌아볼 기회가 사실 많-, 많지 않아요. 저희는 그냥 병원에 하루 종일 붙어갖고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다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좀 버티다 버티다 안 되면은 이제 폐업을 하시는데, 여가 시간이 없는 직업이잖아요. 근데 그냥 쪼개서 잘 되는 병원들을 여러 번 탐방하시고 쉬는 날, 어? 근처 이십사 시간이나 뭐 연중무휴 하신 병원들 가서 뭐 다 뭐 대학 동문이고 선후배일 거 아닙니까? 가서 그냥 보세요. 그래서 아, 그럼 이게 시스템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아, 야, 얘네들은 이렇게 유지하고 병원이 잘 되는구나. 이걸 몸소 느끼셔야 돼요. 그 뼈저리게 반성하셔야 돼요. 응? 그리고 내 태도를 바꾸셔야 돼요. 내 태도를. 소비자에게 선택을 받지 못한 나의 서비스 용역이나 어떤 물건 재화나 상품은 그거를 공급하는 나의 문제가 큽니다. 그래서 뭐 저는 지금 이제 뭐 임상 안 하고 의료교육 하지만 싸게, 다른 업체보다 싸게, 응? 그렇죠? 싸게 팔려면 어떻게 됩니까? 영업비, 어? 뭐 기본 감가상각, 인건비 이런 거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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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이런 마진율을 빼야지. 이것도 원가 절감이잖아요. 그래서 싸게 팔 수 있죠. 중고 같은 경우는 철저히 에이에스 해갖고 그 차후에도 에이에스를 최대한 해주는, 그걸 해주려면은 어떻게 됩니까? 내가 기술을 익혀야 돼요. 저도 이 기술자한테 맡기면은 중, 중고 판 수익률의 몇 배를 잡아먹는 수가 있어요. 내가 기술을 배워야죠. 맨날 전기전자를 배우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어요. 뭐 저도 다시 임상을 할 생각이 있지만 이 의료기 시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응? 그렇죠? 어떻게 해요? 공부해야 돼요. 공부하고 남들이 못한 영역까지 더, 더 올라가셔야 돼요. 제가 만약에 지금 동물병원을 한다면은 모르겠어요. 열심히 공부할 수밖에 없어요. 남들이 못하는, 남들이 이거를 십만 원 해주고 결과가 좋은데 나는 그 이십, 삼십만 원 받고도 결과가 안 좋고 보호자들이 다시 찾겠습니까, 나를? 반대로 남이 전혀, 전혀 못하는 것들이야 한없이 가격을 부를 수 있지만 다수가 하는 것들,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다수가 싸게 뭐 여러 개 하는 것들은 싸게 공급해서 손님을 끌 수가 있어요. 이걸 덤핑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걸 제어할 수 있는 우리의 수의사법이 없어요. 그리고 협회는 이럴 의지 없습니다. 어? 십 년 전에도 내가 그 유명한 전국 광고 그 양반이랑 싸웠을 때도 서수회장? 뒷구멍에서 둘이 술 먹고 그런 사이고요. 관심 없어요, 서수는. 대수? 대수 형시회장은 좀 하셨네요. 그 이후에 뭐 그래서 소송이 이어져 갖고 지금, 지금 하시는 김옥경 씨, 제가 만났죠, 초창기 때? 관심 없어요. 시장 교란이 뭔지도 모르고, 아, 뭐 어쩔 수 없지 않느냐. 뭐 법적으로 우리가 할 수가 없는데. 그냥 자기가 관심 아니까 회원들이 이렇게 필사적이고 뭐 해갖고 덤핑병원 잡아라. 그리고 잡을 수가 없어요.
어? 자본주의 이상 뭐 이렇게 담합이잖아요. 뭐 공정에 우리 뭐 수약 제도를 해서 뭐 이렇게 수의사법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이거 뭐 되겠습니까? 지금 표, 표준 수가제 하자고 난리인데, 그래서 우리가 의료보험으로 넘어가겠어요? 그런 보장을 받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어차피 자기 우물을 자기가 파, 파야 되고, 이 불안실한 현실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본주의적인 경험과 단련을 하셔야 돼요. 결국 수익성을 늘 유지하셔야 하도록 노력을 하세요. 그 수익, 이익을 쫓아가다 보면 발전이 되고 자기 제어가 되고 축적이 됩니다. 그렇다고 또 뭐 그건 나중에 제가 이제 투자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지만, 근데 규모를 크게 하면은 매출이 늘고 수익이 늘까요? 그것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이런 곡선이 있죠. 그래서 거기에 맞는 것들. 항상 자본주의가 호황기 때 무리한 확장을 통해서 불황기 때 그걸 못 견뎌서 기업이든 무너지는 거잖아요. 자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그 시기에 참 그 타이밍이 어렵죠. 그래서 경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본주의의 철저한 이기적인 속성에 대해서 내가 거기서 버텨야 되고 자기의 멘탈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안타까운 마음에서 저도 뭐 십 년 전 까마득한 일이지만 저도 생생합니다 지금. 그래서 아직 사십 대시면 젊으세요. 정말 지금 병원 안 된다, 그 팔릴 수 없고 탈, 탈출구가 없다 싶으면 과감히 정리하시고 한 일 년, 이 년 페이닥으로 좀 전국을 돌아다녀 보세요. 그럼 배우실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아, 이 병원은 그래 잘 페이닥을 쓰거나 대진을 쓰는 병원들은 꽤 안 되는 병원은 아니에요. 아, 이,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구나. 쭉 보시다가 적당한 자리가 되고 거기서 페이닥 해갖고 일, 이 년 열심히 모으면은 일억 이상 모읍니다. 그래서 그런 목돈 가, 가지시고 또 다시 제이의 뭐 요즘 병원 하나 인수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위치, 장소, 시대, 경기탓 아닙니다. 자본주의에서 제대로 버티지 못하고 수익성을 유지하지 못하는 원장님의 경제적인 능력의 탓이에요. 그걸 저는 진짜 뼈저리게 느낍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동영상 올렸습니다. 계속 경제적인 제 문제를 저도 뭐, 뭐 시간 날 대로 따로 해갖고 한번 올리겠습니다. 뭐 도움 되시는 분들은 보시고, 그리고 뭐 다른 분들 뭐 얘기하시고 있으면은 자기 얘기를 하세요. 남이 이렇게 얘기한 거 뭐 이렇게 툭 트집 잡아서 이렇게 하시는 거는 자기 발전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